우리 사람들에게 있어서 심리적으로 가장 위협이 되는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가 불안한 것이죠. 그리고 하나가 두려움입니다. 이 두려움은 여러 가지 모양으로 우리 마음을 흔들고 또 마음을 어지럽게 하고 힘들게 하는 게 두려움입니다. 그러니까 경제활동을 하는 분들은 내 사업이 망하면 어떡할까라는 두려움을 다 가지고 있고, 또 공부하는 아이들은 내가 공부를 못해서 사회에 지지나가 또 혹은 뒤떨어진 사람이 되면 어떡할까라는 두려움이 있고, 또 사람들에게 공이 다 똑같이 가지고 있는 두려움은 내가 건강을 잃으면 어떻게 될까라는 두려움이 있고, 이 두려움이 사람들의 마음에 전반적으로 어디 어떤 부분을 막론하고 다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 두려움이 심해지면 이제 병으로 발전을 하는 거고, 그 두려움이 어느 정도 선에서 적정하게 우리의 마음을 조종하고 통제한다면 건강하게 살아갈 수도 있겠지만, 이 두려움이 커지면 문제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 두려움이 경제적인 부분에 있어서 커지게 되면 그게 바로 이제 수전노가 되는 거죠. 그 수전노가 되는 거, 그러니까 쓸 수 없는 사람이 되고, 또 그 수전노가 되는 가장 큰 이유는 미래에 대한 자기의 두려움 때문에 수전노가 된다. 이게 심리학자들의 얘기죠. 그렇게 두려움과 불안 이런 것이 우리의 마음을 흔들어 놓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두려움을 없애달라고 사람들은 요구하는 겁니다. 교회에 오면 목사, 네가 두려움을 좀 없애라, 이런 얘기들을 할 수 있겠고, 또 나라를 향해서 대통령이 이 불안한 정국을 안정시켜야지, 이런 얘기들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람이 우리의 마음을 두려움, 불안 여기에서부터 해방시켜 줄 수 있느냐라고 하는 문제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불안하고 두려운 것을 사람이 해결할 수 있느냐? 더 많은 불안, 더 많은 두려움들이 우리 삶 속에서 자꾸 생기는 것을 보면서 여러분들은 그걸 어떻게 이기셨습니까? 나는 지금까지 두려움을 어떻게 이겼는가 한번 생각해 보시죠. 그냥 시간이 지나서 저절로 두려움이 없어지게 했는지, 아니면 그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우리는 믿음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두려움을 극복하는 방법이 있죠. 말씀으로, 믿음으로.
이런 방법들이 있지만 우리가 가지고 있는 힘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환경이 좋아진다고 해서 더 행복해지고 더 편안해지고 두려움이 사라지느냐, 이런 문제에 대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안정과 우리의 행복은 어디서부터 오는지 그 출처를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오늘 여기 말씀해 보니까 이스라엘 왕들이 왕을 요구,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사무엘에게 요구했어요. 이 사무엘이 이제 나이가 들어서 힘이 없어지고 이제 지력이 떨어지고 하니까 사무엘이 자기 아들들을 사사로 세웠습니다. 판관으로 세운 거죠. 근데 그걸 브엘세바에서 세웠다 그랬는데 브엘세바는 이스라엘의 제일 남쪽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한 곳에서 시험 삼아 우리 아들들이 사사의 역할을 잘 하면 중앙무대로 진출을 시키려고 시험 삼아 브엘세바라고 하는 곳에서 먼저 사사 역할을 해봐라 시킨 거예요. 그런데 이 친구들이 그 브엘세바에서 사사 역할을 제대로 했느냐? 못했습니다. 이익을 따라 판결을 굽게 하고 엘리 제사장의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와 좀 차원은 다르지만 비슷한 녀석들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장로들이 찾아와서 사무엘에게 왕을 우리에게 세우게 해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 왕을 세우라고 하는 말은 오늘 말씀에 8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그들이 모든 행사로 나를 버리고 다른 신을 섬김같이 내게도 그리하는도다. 왕을 요구하는 것이 왕의 제도를 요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이렇게 해석을 하신 겁니다. 너희들이 애굽에서부터 이끌어낸 그날부터 나는 너희들이 하나님만 섬기는 나라를 만들기를 원했다. 그랬는데 너희들은 그 나라 만들 생각은 하지 않고 계속 우상을 섬기면서 다른 나라의 제도나 다른 나라가 하는 일들이 좋아 보여서 결국은 나를 버리는 꼴이 되고 말았다. 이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왕을 요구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해석이 8절이에요. 하나님은 이렇게 보신 거죠. 하나님을 원하지 않는다는 거죠. 왕이 없을 때에도 평화를 누렸고 사무엘의 아들들이 타락을 해서 이익을 따라 판결을 굽게 하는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이 다스렸는데 그걸 빌미 삼아 왕을 요구하는 거죠. 근데 그 왕을 요구하는 것은 너 아들이 능력이 없으니 이제는 너도 나이 먹었고 네 아들도 능력이 없으니 이제 왕을 달라 이 말이 아니라 그 이면에는 하나님을 버린 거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해석이죠.
여러분, 열방처럼 다른 나라처럼 강력한 힘을 갖추어야 우리가 안정과 평안, 불안과 두려움이 사라지는 일들이 생기느냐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우리가 정치적으로는 우리나라가 안정, 자유, 평화 이걸 얻으려고 하면 강력한 군사력이 뒷받침이 돼야 된다고 하는 것은 역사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일입니다. 안전은 강력한 군사력이 물론 필요합니다만은, 그러나 우리는 믿음의 사람이기 때문에 그 군사력보다 더 그 위에 있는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 이 땅 모두가 하나님의 다스림 앞에 굴복하는 것, 그게 이 땅의 평화를 진정으로 누릴 수 있는 길이다. 이걸 우리는 믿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이루어지기 전까지는 분명한 것은 군사력이 있어야 평화를 유지한다, 이런 얘기들을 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그 차원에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 차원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군사력보다 더 위에 있는 우리 온 땅의 온 백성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일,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일, 하나님 앞에 굴복하는 일, 그 일이 있을 때에 이 땅에는 인간들의 두려움과 불안이 사라지고 온전한 평화가 이루어진다. 그걸 우리는 믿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군사력 위에 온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꿈을 꾸는 것이죠. 그 꿈을 꾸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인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지켜야 될 이 땅에서의 경계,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믿음을 가진 사람으로서의 가치, 이것을 여러분들이 동시에 가지고 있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땅에 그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여기서 꿈을 꾸어야 된다는 거죠. 사무엘은 백성들의 요구 앞에 기뻐하지 않죠. 사사직에서 물러나라고 하는 요구로 이해를 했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이해하지 않으셨다고 말씀을 드렸죠. 무엇보다 사무엘에 대한 불신보다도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에 대한 불신, 이것이 가장 왕을 요구하는 백성들의 마음속에 있었던 근거였습니다. 인간의 왕을 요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백성들에게 엄히 경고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르되 너희를 다스릴 왕의 제도는 이러하니라. 11절에 이렇게 시작하죠. 그러면서 쭉 18절까지 나오는 이 말씀은 왕의 제도를 가졌을 때 너희들이 세금을 내야 되고 너희들이 부역을 해야 되고 너희들이 왕 앞에 종노릇 해야 되는 그 과정을 쫙 설명하시는 거예요.
그 과정을 세금을 내야 된다, 부역을 해야 된다, 백성의 의무를 내야 된다. 우리도 나라의 일원으로서 의무가 있지 않습니까? 납세 의무, 국방의 의무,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쭉 설명하는데 이런 것들을 하지 않으면 왕의 제도를 유지할 수 없다. 그러니까 너희들은 스스로 하나님이 다스리는 자유와 생명, 평안을 버리고 인간들이 다스리는 나라를 요구하는 그것이 얼마나 모순된 일인지를 사무엘은 설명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결국 하나님을 원하지 않는 너희들의 마음을 보여주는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하나님 싫다, 왕을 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요, 은혜의 나라입니다. 즉 은혜의 나라라고 하는, 은혜라고 하는 말은 카리스마조, 선물이에요. 우리에게 주시는 공짜, 공기도 햇볕도 다 공짜인 은혜의 나라이지만 세상의 나라는 공짜가 없어요. 우리가 번 만큼 세금 내야 되고 또 우리가 애쓴 만큼 우리 이 나라를 지켜야 해서 후손들에게 물려줘야 될 사명들도 있고 공짜가 없는 겁니다. 다 주면 받고 받으면 줘야 되는 게 세상 나라의 원칙이에요. 어디 그런 원칙이 우리나라만 받는 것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뭔가를 줘야 그 나라도 받는 거죠. 여러분, 외국에 나가서 우리 지금 한국이 옛날 저희는 어릴 때 학교에서 공부할 때 물론 연세 많으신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계시지만 선생님들이 자조적인 이야기 굉장히 많이 하셨어요. 자조적인 이야기. 야, 우리나라 사람들은 외국에 나가면 대한민국이 어디인지도 몰라. 근데 지금은 대한민국의 노래를, 대한민국 노래를 저희보다 그 사람들이 더 많이 알아요. 세상에. 어떻게 그렇게 많이 아는지 말이죠. 남미나 유럽에 가보면 대한민국에서 왔다, 한국에서 왔다, 코리아에서 왔다 그러면 아, 자기네들이 우리도 모르는 한국 노래를 불러요. 젊은 애들은. 기가 막히죠. 어떻게 지구 반대편에서 우리도 모르는 노래를, 한국 노래를 부르냐고요. 기가 막힐 정도로 우리나라의 위상이 바뀌어졌어요. 그렇게 바뀌어졌는데 그 바뀌어진 이유가 뭐냐? 우리가 그만큼 줬기 때문이에요. 문화적으로나 뭐로나 뭐로나 많이 주고 베푸는 거죠. 세상 나라에는 공짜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는 은혜의 나라예요.
원하는 만큼 대가를 치루어야 되는 이 세상의 나라와는 달리 하나님의 나라는 은혜의 나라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러니까 지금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꿈꿔야 될 것은 지금 우리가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국민으로 살고 있지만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이다, 이렇게 우리가 매일 주기도문으로 외우고 있잖아요. 그리고 원하고 있잖아요. 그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실현시키기 위해서 전도하는 거예요. 영혼을 구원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굴복시키는 거예요. 그게 말씀대로 사는 거고요. 그걸 우리가 만드는 거예요. 그 하나님 나라에 대한 꿈이 있는 것. 그 꿈을 예수님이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제자의 사명을 주신 거고요. 이 왕이 다스리는 나라가 우리의 궁극적인 나라가 아니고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가 우리의 궁극적인 나라다. 그런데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왕을 고집하고 있다는 겁니다. 사무엘이 그렇게 설명했는데도 어떻게 얘기를 합니까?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19절에 보니까 백성이 사무엘의 말 듣기를 거절하여. 사람은 항상 자기가 듣고 싶은 말만 듣는다고 말씀드렸죠. 광고 끝나고 난 뒤에 목사님 구역장 이동교육 몇 시에 출발합니까? 광고했는데도 몇 시에 출발합니까? 또 물어요. 왜 묻느냐 하면 그 날이 언제인지 그 날짜에 자기 스케줄이 없는지를 생각하면서 그 광고를 듣기 때문에 출발하는 시간은 못 듣는 거예요. 왜? 사람은 자기가 듣고 싶은 말만 듣기 때문에. 나는 아니야. 그렇게 부정하지 마세요. 다 똑같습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듣고 싶은 말만 듣는 거예요. 그게 사람의 본능이거든요. 듣고 싶지 않으니까 안 듣는 거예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경고했는데도 불구하고 백성들의 왕 요구는 그치지 않고 이방 나라들과 똑같이 그렇게 가고 말았습니다. 하나님 제사장 나라예요. 소유된 백성이에요. 왕 같은 제사장이지 않습니까? 그의 택한 족속 아닙니까? 그걸 버린 거예요. 발로 찬 거죠. 그리고는 제사장 나라가 아닌 이방의 나라와 똑같은 제도로 흘러가고 말게 되는 그 계기가, 모멘텀이 바로 오늘 사무엘상 8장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고 세상의 통치를 원하면 우리가 잃어버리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자유를 잃어버리고요, 생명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자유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민주주의를 취하고 있지만 그 민주주의가 인민민주주의가 아니에요.
자유민주주의예요. 그 자유민주주의라고 하는 말이 가지고 있는 의미는 굉장히 중요하고 소중한 겁니다. 그 자유는 어디서부터 오느냐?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평안이 어디서부터 오느냐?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그 믿음을 우리가 가져야 됩니다. 인간들이 아무리 정치를 잘한다고 하더라도 거기에는 한계가 있어요. 거기에는 분명히 단점이 있고 허점이 있고 맹점이 있단 말이죠. 그런데 우리는 그걸 맹신하는 거예요. 야, 뭐 새 대통령이 됐으니까 말이지. 아니에요. 그분도 실수할 거예요. 그분도 잘못하는 게 있을 거예요. 그 사람에게 대한 기대보다도 하나님에 대한 기대를 하고 사람들은 이렇게 할 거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되 최선을 다해서 우리 모든 백성들이 불안과 두려움에서 해방되고 자유와 생명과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할 수 있도록 기도해 드리는 것. 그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해야 될 도리죠. 누구 편, 누구 편, 뭐 이런 거 따지는 거 아직도 우리가 그 틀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아직도 우리들이 지역, 학연, 인맥 이런 것에서 떠나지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인연이나 연이나 이런 것보다도, 인연이 아니라 연이라고 하는 그런 것보다도, 끈이라고 하는 것보다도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그 믿음으로 사는 것. 그게 우리가 취해야 될 바른 모습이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그러니까 세상에 화려하고 세련된 모습에 현혹되지 마시고 그 세련되고 화려한 그 이면에는 착취와 부자유가 늘 있게 마련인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통치받는 곳에서는 투박하고 좀 소박하고 좀 멋스럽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곳에 진짜 자유가 있고 평안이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분명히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지금은 이제 왕의 제도를 우리가 없앨 수 없잖아요. 그렇잖아요. 이 왕의 제도가 대통령 제도든 총리 제도든 왕의 제도가 있고 지방 중앙정부 다 통치 제도가 있습니다. 그 통치 제도 하에 살고 있지만 우리는 이제 뭘 해야 되느냐? 하나님 나라를 꿈꾸는 사람으로 살아야 된다고 하는 이 사실은 꼭 잊지 마시고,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이다. 우리가 조금 이따가 외우게 될 주기도문에 하나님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이 기도가 우리의 꿈이에요.
꿈입니다. 그 꿈을 이 왕을 요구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다시 한번 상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그 꿈을 꾸는 사람이에요. 제가 지난주일날 바실레이온이라고 하는 말을 썼죠. 그게 왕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바실레이아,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 바실레이아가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셔서 그 꿈을 꾸는 것을 중지하지 마시고 계속 꾸시기를 바랍니다. 누구나 다 하나님의 통치 앞에 굴복하는 사람들이 이 온 땅에 있다고 한다면 전쟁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굶주림이 있고 착취가 있고 다른 사람을 학대하고 억압하고 무시하는 이런 일들이 있을 수 있을까요? 없을 겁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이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믿음으로 그 안에 모두가 자유로움을 누릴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꿈꾸고 그 나라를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